여러분, 이 체력 증진 프로젝트를 다 끝내고 지금 일주일이 지났는데요. 이 프로젝트를 시작한 첫째 날로부터 일주일이 지난 지금 저의 몸에 어떤 변화가 나타났는지 먼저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는 당연히 여러분 운동을 열심히 했으니 그만큼 몸에 피로도가 조금 누적이 되겠죠. 일주일이라는 시간 동안에는요, 여러분 아무래도 체력이 갑자기 팍 오르기가 쉽지는 않아요. 적어도 한두 달 정도의 적응 기간은 가져야 되는데 일주일 정도 해봤을 때 저는 오히려 좀 더 피로해졌다. 그래서 장점은 잠을 정말 잘 잤어요. 머리만 대면 자고 아침에 일어날 때는 아 정말 개운하다, 몸이 너무 가볍다는 아니었습니다. 근데 여전히 저에게는 조금 피곤함이 좀 몰려왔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런 저의 노력들이 하나둘씩 쌓여서 결국에는 육체적으로 에너지가 넘친다, 약간 요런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첫 번째는 그래서 잠을 잘 잔다. 이게 너무나도 큰 장점이었고요. 자, 두 번째로는요, 여러분 제가 원래도 걸음이 느린 편이 아니었는데 조금 걷는 속도가 빨라졌어요. 걷는 속도가 빨라지다 보니 아무래도 어디 빨리 가야 될 때 크게 숨차지 않고 빠른 시간 내에 갈 수 있었다는 거. 이 정도 너무 당연한가요? 어쨌든 저는 그랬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여러분 두 번째랑 비슷한데 계단 오를 때 숨이 좀 덜 찼습니다. 이것도 완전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번째로는요, 아무래도 우리가 운동을 하다 보면 그만큼 덜 예민해지고 주변 사람들한테 상냥해지고 말투도 더 예뻐지고 덜 신경질적이게 된다라고 많이들 하는데, 저도 뭔가 운동을 하면서 운동을 하는 데 있어서 노폐물도 빠져나가고 스트레스도 같이 풀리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더 밝아지고 좀 더 말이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엄마 아빠한테도 아 왜? 이게 아니라 아 왜? 왜? 약간 이런 느낌? 음, 조금이나마 상냥해졌다. 그리고 여러분 다섯 번째도 있는데요. 이거는 약간 조금 의외였어요. 운동을 제가 월요일부터 사실 일요일까지 주 칠 회 계속 갔거든요. 근데 그러면서 느낀 게 오히려 운동을 안 하면 몸이 뭔가 뻐근한 것 같고 뭔가 더 무거운 것 같고 뭔가 뭔가 아무튼 허전했어요. 일과에서 운동을 안 한다? 처음에는 운동을 안 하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이게 편해 라고 느꼈지만 지금은 오히려 헬스장에 가서 런닝머신으로 땀을 쫙 빼줘야 아 오늘 뭔가 알차게 보냈다, 오늘 뭔가 건강해졌다, 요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운동이 뭔가 필요하게 됐다, 친숙하게 됐다, 한 요 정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프로젝트의 결과를 여러분들께 미리 공개를 하고 제가 일주일 동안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진행을 했는지 우리 한번 같이 보러 가보시죠. 모두 고고!
여러분, 벚꽃이 너무 예뻐요. <laughs> 지금 늦어서 빨리 가야 하는데 그래도 이건 담아야 한다는 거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브이로그에서는 제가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그런 컨텐츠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체력 증진 프로젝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여기서 체력 증진? 제 브이로그를 계속 보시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매일은 못 가더라도 일주일에 적어도 세 번 이상은 꼭 헬스장에 가서 유산소 운동을 하고 옵니다. 생각보다 알게 모르게 체력이 조금씩은 늘더라고요. 그런데 뭔가 모르게 큰 변화가 느껴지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알아보니까 아무 공식 없이 단순 노동을 오히려 더 많이 한 게 아닌가 싶더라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제대로 된 운동 그리고 나의 몸에 적절한 변화가 일어날지 그 프로젝트를 해보도록 합시다. 여기서 프로젝트의 키워드는요, 여러분, 바로 단순 유산소가 아닌 요즘에 너무나도 떠오르고 있는 심박수 존 효과를 이용해서 제대로 된 운동 효과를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심박수 존이라는 게 뭐냐? 바로 최대 심박수의 퍼센티지에 따라서 그 강도에 따라서 존 원부터 존 파이브까지 다섯 개로 구간이 분류가 되는데요. 그러면 최대 심박수를 구하는 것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 개개인마다 최대 심박수가 약간씩은 다르겠지만 기본적인 공식이 있거든요. 이거는 이백이십에서 빼기 우리의 만 나이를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최대 심박수가 나와요. 저를 적용을 시키면, 그럼 예를 들어서 만 스무 살이다 라고 하면 이백이십에서 이십일 뺀 이백이 최대 심박수가 되겠죠. 그럼 우리는 이 이백을 가지고 한번 계산을 해보는 거예요. 다섯 개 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일단 존 원은요, 가장 강도가 낮은 단계예요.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이 정도 심박수는 우리가 그냥 설렁설렁 걷거나 스트레칭 정도만 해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심박수예요. 운동할 때 워밍업이 바로 여기에 해당합니다. 러닝머신 처음에 딱 올라탔을 때 바로 막 뛰진 않잖아요. 처음에 아주 낮은 단계로 설렁설렁 걷기 시작하는 그게 바로 존 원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존 투로 한번 가볼 건데요. 존 투는 최대 심박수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아까 적용했던 최대 심박수 이백을 잠깐 가지고 와서 계산을 해보면 심박수 백이십에서 최대 백사십까지 요 구간에 해당하는 게 바로 존 투예요. 운동 강도가 낮음에서 한 중간 정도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요, 여러분, 존 투에 해당하는 운동을 할 때는 충분히 대화를 서슴없이 할 수 있는 정도의 강도를 이야기해요. 너무 빠르게 뛰거나 하면 말을 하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그런 강도까진 가지 않고 빨리 걷거나 아니면 거의 제자리 걸음 하다시피 뛰는 거 있죠. 그렇게 했을 때 우리가 존 투 정도에 해당한다고 봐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요, 존 투예요. 우리가 인터넷에 쳐보기만 해도 존 투에 대한 내용이 훨씬 많아요. 왜냐하면 가장 지방 연소가 활발하게 일어나는 구간이기 때문이에요. 다이어트 할 때 큰 도움이 되는 운동 강도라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다이어트에 가장 직접적으로 연관되는 구간이 존 투이기 때문에 존 투를 이용해서 한번 체력을 끌어올려 볼까 해요. 여기서 사실 중요한 건 존 투만 계속 유지를 하면 뭐 지방은 활발히 타고 살도 잘 빠지겠지만 체력을 올린다라는 걸 목표로 잡으신 분들은 존 투에서 머무르시면 안 되고 존 쓰리, 그리고 가능하다면 존 포까지도 충분히 노력해서 도달하실 수는 있습니다. 근데 사실 존 쓰리는 어떻게든 해보겠지만 존 포부터는 솔직히 정말 쉽지가 않아요. 저는 너무나 체력이 약하고 막 좀만 해도 금방 헥헥거리고 아직 체력이 그렇게 많이 길러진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존 투와 존 쓰리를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체력을 한번 길러볼까 합니다. 이번 브이로그에서는 이 심박수를 좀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존 원은 백에서 백이십, 존 투는 백이십에서 백사십, 그리고 존 쓰리는 백사십에서 백육십에 해당하는 심박수입니다. 헬스장에 가서도 이 심박수를 계속 체크해서 제가 일주일 동안 열심히 노력해서 떨어진 체력을 제가 쭉 끌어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음식도 최대한 가공식품은 피하고 건강식, 우리 자연식품 위주로 잘 차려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우리 체력 증진 프로젝트 한번 제대로 시작해봅시다. Go go! 여러분, 제가 오늘은 너무너무 몸이 좀 컨디션이 안 좋고 너무 힘들더라고요. 아침에 못 일어나가지고 거의 지금 열한 시쯤 일어난 것 같아요. 너무 몸이 쑤시기도 하고 겨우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점심이자 첫 끼를 이렇게 한번 차려봤는데 밥이랑 이건 엄마가 끓여준 쑥국이에요. 달걀 스크램블이랑 크리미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었고 이거는 연두부입니다. 제가 아주 좋아하고 잘 먹는 연두부. 나름의 건강식으로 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점심 약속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봉고데기를 하는 방법을 어, 여러분들께 살짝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지금이 두 번째거든요. 그래서 엄청 능숙하진 않을 수 있으나 일단 한번 해보자고요. 백육십 도로 이렇게 맞춰줬습니다. 보다나 봉고데기 삼십육 밀리미터로 제가 샀습니다. 저는 약간 육 대 사 좋아하거든요. 여기가 육, 여기가 사. 그러면 이제 이걸 앞으로 다 끄집어오면 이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너무 볼륨이 없잖아요. 그래서 볼륨을 여러분 다시 살려줘야 합니다. 여기는 그리고 컬이 안 들어갔어요. 넣어주도록 할게요. 일, 이, 삼, 사, 오. 옆 볼륨을 여러분 이렇게 넣어줍니다. 달라졌죠? 그럼 이제 여기 이어서 딱 해볼게요. 어, 왜 여기가 더 빠글빠글하게 잘 되는 것 같지? 바깥쪽으로. 여러분 중요해요. 바깥쪽으로 말아줘야 볼륨감이 탱글하게 된답니다. 여신 머리, 완전 풍성한 머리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약간 대기, 오 초 대기. 지금 볼륨이 여기가 너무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 볼륨을 다시 살려줄 겁니다. 오 초 대기. 일, 이, 삼, 사, 오. 볼륨이 생길 수 있도록. 여러분 일단 오늘은 이게 최선인 것 같습니다. 어려워! 끝! 입술이 연한 것 같아가지고 입생로랑 캔디 글레이즈 육 호 덧발라줄게요. 이 정도? 끝! 진짜 끝! 여러분 이렇게 봉고데기로 웨이브까지 완성을 해봤습니다. 아, 약간 소라빵 같기도 하고 <laughs> 좀 더 연습을 열심히 해봐야겠어요. 얼른 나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이게 뭘까요? 한 입.
지금 운동 끝나고 집에 거의 다 왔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유산소 끝낼 거고 조금 일찍 헬스장에 가서 유산소를 할까 합니다. 오늘까지 해서 지금 삼 일차째 달리고 있는데 첫날만큼 그렇게 힘들지 않은 것 같아요. 중간 정도 왔으니 꾸준히 남은 일 동안 열심히 체력 증진에 힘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헬스장을 갈 거예요. 제가 공복으로는 옛날에 몇 번 했었는데 조금 어지러웠던 적이 몇 번 있었어가지고 이렇게 가볍게 그릭 요거트랑 블루베리 이렇게 몇 개 먹고 유산소 하러 나갈 겁니다. 운동 갔다 와서 너무 더웠고 막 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씻었거든요. 이제 점심을 먹을 건데 계란이랑 크래미 이렇게 스크램블 이렇게 촉촉 해가지고 얘만 먹으면 참 좋은데 어제 아버지가 저녁에 먹고 남은 만두가 두 개 있더라고요. 둘 다 비비고 만두인데 하나는 고기고 하나는 김치거든요. 그래서 요거까지 한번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그래도 나름 클린식 아닌가요? 얼른 먹고 나가봐야 돼서 후딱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간단하게 메이크업 끝내줬거든요. 근데 오늘 양 조절을 좀 실패해가지고 블러셔가 너무 진하게 됐어요. 근데 그냥 나가려고요. <laughs> 여러분, 밖에 온도가 이십육 도까지 올라가거든요. 정말 너무 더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침에 헬스장 갔다 왔는데 제가 뭣도 모르고 아침이니까 쌀쌀할 줄 알고 털이 복실복실한 아우터를 입고 왔다가 엄청난 낭패를 봤습니다. 엄청 더워 보이죠, 여러분? 그래서 묶어줄 거예요. 짠! 여러분, 차려서 먹고 치우기 귀찮아가지고 오늘은 서브웨이 간단하게 먹으려고 사왔습니다. Spicy Italian 사왔어요. 원래 Italian 비엠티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뭔가 오늘따라 자극적이고 짭짤한 게 땡기는 거예요. 근데 그래도 서브웨이면 나름 건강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거 서브웨이 지금 저녁으로 먹고 저는 편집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하다가 갑자기 너무 출출해져가지고 요거 플라이밀 단백질 쉐이크 블랙맛, 요 흑임자 맛이거든요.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저 플라이밀 초코맛밖에 안 먹어봐가지고 이건 어떤 맛일지 아주 궁금합니다. 이거 마저 먹고 얼른 다시 편집해보도록 할게요. 나리들, 저는 오늘도 아침에 봉사를 갑니다. 그 아침에 일어나서 후다닥 머리 감고 이제 얼굴이랑 헤어 세팅까지 다 끝냈고요. 어제가 진짜 더웠거든요. 최고 기온 이십칠 도였는데 오늘도 이십 도가 훌쩍 넘어가는 그런 조금 더운 날씨여서 시원하게 입어봤습니다. 머리를 묶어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요즘 봉고데기 연습한답시고 엄청 열심히 한단 말이에요. 오늘도 해보긴 했어요. 묶을 지어도 바로바로 해봐야 또 손이 익숙해지고 저한테 어울리는 그 컬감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원래 여신 웨이브라고 일명 부르잖아요. 저한테 그렇게 막 찰떡인지는 아직까진 조금 어색합니다. 제가 워낙 물결 펌을 엄청 오래 해온 사람으로서 봉고데기의 요 S컬이 아직은 조금 어색하다는 거. 어쨌든 저는 그래서 오늘도 봉사를 오전에 갔다가 좀 이따 올 겁니다.